지금 태풍이 아까 얘기하려다가 잠깐 말았는데, 태풍이 오겠죠, 올해도. 예, 태풍이 올 것 같아요. 그래서 태풍이 지금 9월 아마 지금 예정 만약에 온다고 하면 9월 초쯤에 아마 한반도를 지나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갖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태풍이 온다고 하면 그 전에 1차 배따기를 할 겁니다. 오늘 제가 두레청과에 물어보니까 두레청과에서는 9월 한 4일쯤 지금 공판장에다 한번 깔아보겠다, 깔아볼 예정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전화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럼 전화가 안 와가지고 전화를 했어요, 제가. 예. 다른 분들은 보면은 와가지고 왔다 갔다라든 와서 보고 갔다는 둥 이렇게. 그런 데는 이제 아마 제가 보기에는 조금 이렇게 크게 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예. 대농, 예. 막 만평 이렇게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뭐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희는 1000평밖에 안 해가지고 저희 사실 그렇게, 예, 이슈사항이 없는 곳이라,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제 제가 필요하니까 연락을 한 거죠, 저는요. 누가 먼저 연락을 했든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중요한 거는 내가 배를 언제 내야 되느냐, 그러니까 언제까지 준비를 해야 되느냐, 우리가 작업 준비를, 이런 거죠. 예. 그런 것만 제가 알면, 나머지는 제가 이제 출하해서 하는 거니까. 적산 온도로 봤을 땐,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말일까지는 무조건 배를 놔둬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말일이 되면, 제가 오늘은 제가 확인 안 해봤는데, 한 3150도 이상 되지 않을까. 말일이 지나는 시점에서. 그럼 이제 그때부터 한번 수확을 조금씩, 큰 놈들 위주로 좀 진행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이제 태풍이 만약에 진짜 온다고 하면 태풍 오기 전에 큰 건 다 따야 됩니다. 지나가든 안 지나가든 일단 온다 하면 이게 진짜 우리 동네로 올지 아니면 뭐 지나갈지 아니면 뭐 어떨지 모르기 때문에 무조건 따야 돼요. 그때는 뭐 생각할 게 없습니다. 그때는. 왜냐면 뭐 적산온도 기다렸다가 배 다 떨어지면 그냥 농사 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쯤 되면은 보통 지금 아마 벌써 배 작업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따서 벌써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좀 이르죠, 사실은. 이릅니다. 이른데 일러도 어쩔 수 없어요. 배가 크니까 그분들은 지금 배가 막 8, 7과 막 이렇게 6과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니까, 그분들이 직거래 없는 분들, 특히 직거래를 못 하시는 분들 일하면 빨리 따셔야 돼요. 빨리. 빨리 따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경매장에서는 7과 안 받아줄걸요? 아, 7과 받아주긴 하는데 돈이 안 나와요, 돈이. 예. 금액이 안 돼요, 금액이. 예. 어떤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12과보다도 못해요, 금액이. 예. 아, 맞을 겁니다. 경매장에 큰 거는 안 받아요, 잘. 예. 가격 안 쳐줍니다. 그래서 저같이 직거래를 하면 모를까, 직거래 노선이 없는 분들은 일단 8과만 돼도 부담이에요. 8과만 돼도. 왜냐면 빨리 따야 되거든요. 왜냐면 금방 7과 돼버리니까. 그리고 보통 때는 배가 또 많이 걸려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지금 빨리 안 따주면 배가 안 크니까, 나머지 배 좀 키우려면 하여간 조금 컸을 때 따야 됩니다, 배를. 보통 한 9과 정도 넘어가려고 그러면 다 따실 거예요, 아마. 왜냐면 9과 이상 8과, 8, 9, 10이 원래 하나긴 한데, 8 내느니 그냥 9 내는 게 낫거든요. 그리고 빨리 따고, 또 이제 그 밑에 있는 밑다이 거 이제 뭐 9과 10, 뭐 11과 12과 이런 것들이 좀 빨리 커 올라오기를 바라는 게 훨씬 더 수익에 도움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출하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 보고 거기에 맞춰서 하시면 되죠. 자, 직거래가 가능하면은, 직거래 가능하면 몰라도 직거래가 만약에 안 된다, 직거래가 없다, 직거래가 별로 없다 그러면은 빨리 따는 게 맞으니까요. 그거는 뭐 정답이에요, 그게. 굳이 기다려야 될 이유가 없죠. 그런 분들은 빨리 따야죠, 빨리. 빨리 따야 됩니다. 한번 방향 잡아줘야 돼서. 가을 태풍이 좀 무섭습니다, 사실. 이제 막 배가 익어서 크고 이제 괜찮아서 따야 될 때쯤 돼서 태풍이 와가지고 밀어버린다 그러면은 <laughs> 진짜 속상한 일이죠. 속상한 일입니다. 그만큼 속상한 일이 없어요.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농가가 다 마찬가지예요. 다른 거 하는 부분도 마찬가지고 다른 농사 짓는 분들도 마찬가지죠. 저희뿐만 아니라 수확 시기가 다 됐는데 태풍이 와서 밀어버린다 그러면은 그거는 엄청 속상한 일이니까요. 저는 좀 보다가 온다 하면 바로 진행할 겁니다. 저는 영상은 아마 뭐 바로 올라가지는 않겠지만 날짜가 순서가 있어서 그렇게 올라갈 건데, 물론 제가 배를 수확하기 시작하면 그건 쇼츠로 올려드릴 거예요. 쇼츠로. 그렇게 뭐 긴박하게 돌아가는 것들은 쇼츠를 이용해서 제가 올려드릴 거니까요. 저는 뭐 이제 보시면 되고, 이렇게.
저기 지금 도장지 두 개 놨는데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배가 너무 많아서 지금 들어가기가 조금 불편해서, 아이고, 잘못해서 배 건들면 아주 대량 난감이거든요. <laughs> 배 떨어지면 안 돼서. 이걸 뽑아야 되는데 어차피 이제는 더 이상 도장지가 꽂히는 시기는 지나서 이게 이렇게 와야 되네요. 그리고 저기를 한번 잡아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뭐 그냥 잡아만 주는 거라.
정밀하게 잡는 건 어차피 배 싹 따고 다시 또 유인 잡아야 되니까요. 지금은 방향만 잡아주고 1년생, 2년생 결과지들 위주로 해서 그런 부분들만 조금 손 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뭐 그거 말고는 사실 이렇게 세워주는 거거든요. 이게 이렇게 세워야 되거든요. 이렇게 맞잖아요. 이렇게 세워야 돼요. 이렇게 지금 다 누웠어. 다. 얘도 누웠고 지금. 그러니까 또 옆에 있는 것도 하나 이거 밀려가지고 여기 지금 밀렸거든요. 이게 밀렸어요. 이게 밀렸습니다. 잘못하면 배 떨어집니다. 배 떨어져. 배 떨어져. 배 떨어져. 일단 건져 올려만 놓게요.
어디 봅시다. 좀 건져졌는지 건져졌고, 이거 조금 더 당겨야 되는데 사다리 여기 들어올 수 있나? 아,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이 정도면 약간 더 와야 되는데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뭐 이렇게 가면 좋은데, 이렇게 가면 좋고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가야 되고, 이 정도에서 다 그냥 일단 뗄게요.